자, 오늘 이제 그레데에 관한, 디도서에 관한 말씀인데, 바울은 이 각별한 애정을 가진 제자가 두 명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디모데 전서 후서 보았지만 디모데라고 하는 그런 제자, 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디도라고 하는 제자. 이 두 사람이 특별한 제자였어요. 그래서 이 디모데를 가리킬 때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하면서 디모데 전서를 얘기하고, 디모데 후서를 말할 때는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하면서 이 디모데를 믿음의 참 아들, 사랑의 아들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디도는 똑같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면서 4절의 말씀 보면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그랬어요. 디도를 가리켜서 나의 참 아들이라고 표현하죠. 세대는 한 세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나이 차이가 나지만, 그러나 이제 믿음, 특별히 같은 믿음 안에서, 그러니까 동역자지요. 나이 차이는 나지만 그 열정과 수고와 헌신이 얼마나 참 충만한지 몰라요. 그래서 이제 같은 믿음 그리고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면서 편지를 썼습니다. 이 든든한 동역자 디도에게 목회 편지를 썼는데, 디도는 어디서 주로 목회를 했느냐 하면은 이제 고린도, 그레데, 또 데가볼로니아, 니고볼리 이런 데서 사역을 했어요. 근데 이 사역지가 전부 다 조금 어려운 사역지였어요. 좀 은혜롭고 평탄한 교회가 아니라 다들 어려운 사역지를 이 디도에게 맡겼습니다. 그만큼 잘한다는 거죠. 그만큼 인정한다는 거죠. 그만큼 맡겨진 일을 잘 책임있게 감당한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제 오늘 이 디도에게 편지한 이 장소가 한 군데 있는데, 그거 어디냐 하면 그레데라고 하는 섬, 그레데에서 목회하고 있도록 이제 디도에게 맡겨놨습니다. 바울이 가서 전도하고 나오면서, 야, 이제 너 여기서 나하고 같이 전도했으니까 같이 가자.
참 아들로서 인정하니까 나하고 함께 가자. 그럼 좋을 텐데 너는 여기 남아있어. 여기서 목회해 하고 그를 떼어놨어요. 근데 그 목양지가 좋은 목양지냐? 그렇지 않고 아까 말한 대로 아주 험악하고 어려운 그런 목양지라는 거예요. 그럼 그레데가 어떤 곳이냐? 먼저 우리가 그 사진을 한 군데 보면 이제 그레데는 저 밑에 동그란 해놨죠. 그리스의 남부에 있는 섬입니다. 대서양의 이제 아래에 있는데 이 그레데 섬은 우리나라 제주도의 4배 반 정도 되는 큰 섬이에요. 그런데 좀 바위섬으로 됐고 좀 아주 험난한 그 섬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그레데 섬 제주도에 한 4배 반 되니까 교회가 여기저기 많이 있겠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그 교회들을 다 이 디도에게 돌보라 하고 맡겨놓고 오는 거예요. 자, 이 참 은혜로운 곳에 디도를 맡겼으면 좋겠는데 좀 험악하고 힘든 곳에 맡겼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 그레데 섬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기에 험악하냐? 물론 산 지역이 지형이 험악해서 험악하기도 하지만 그 섬에 사는 사람들이 좀 험악했어요. 여기 말씀 보면 이제 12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12절 다 같이 시작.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이 그레데 사람들은요 항상 거짓말을 좀 잘했어요. 뭐 하면 거짓말, 거짓말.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악한 짐승이다 표현할 정도로 아주 포악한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더군다나 그 사람들은 얼마나 게을렀는지 그냥 배만을 위해서 사는 게으름뱅이, 일하지 않는 사람들, 배만 위한 게으름뱅이고 악한 짐승과 같은 사람이고 또 거짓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그레데 섬에 이제 디도를 남겨놓고 올라올 때에 바울의 마음도 마음이 아프지만 내가 아니면 이것을 누가 감당하겠니? 내가 너를 그만큼 인정하니까 내가 이 섬을 잘 관리하고 이제 교회를 잘 세워나가 부탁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디도에게 부탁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 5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5절 시작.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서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그랬어요.
여기서 남은 일을 정리하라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거기서 이제 전도하고 또 교회를 세우고 그러다가 이제 떠나게 되면서 자기가 다 하지 못한 일들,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부족했던 일들, 그런 것들을 내가 좀 세웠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교회를 바로 세워라. 교회를 바로 세워라. 여러분, 교회는 건물만이 교회가 아니에요. 정말 교회는 뭐예요? 교회 안에 있는 교인들이 진정한 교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있는 교인들을 바로 세워. 교회는 다니지만 거기에 잘못된 교인도 있고, 또 어제 말씀한 것처럼 무너지는 그런 교인들도 있고, 문제 있는 교인들도 있고, 정말 잘하는 교인들도 있어. 그 사람들을 바로 세워라. 바로 세워라. 교인들이 바로 서야 교회가 바로 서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 그러니까 이 교회를, 교인들을 바로 세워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왜 바로 세우냐? 그 교회에 교인들이 조금 문제 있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헬라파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어떤 문제가 있느냐 하면은 10절 말씀 보세요. 10절 말씀 보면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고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헬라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랬어요. 마치 그레데인 중에 이 교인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불순종하는 사람, 또 더 나가서 헛된 말을 하는 사람, 또 나가면은 속이는 자가 많은 그런 중에 헬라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아까도 거짓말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왔으니까 속이기도 하고 더러운 이득을 속이기도 하고 헛된 말을 하고 불순종하기도 하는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을 잘 세워나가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하나 문제가 있는 것이 뭐냐? 11절 같이 봅시다. 시작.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특별히 이 그레데 교인들의 입을 막아. 그들의 입이 문제야. 문제는 입이 문제야. 그러면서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이제 필요하지 않은 것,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엉뚱한 것을 가르쳐. 그리고 심지어는 이단처럼 가정을 무너뜨려. 그런 이 그레데 교인들 얼마나 문제가 심각하니. 그러니까 내가 이 교회를 이렇게 바로 잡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교회들의 모습이 이렇다면 어떡하겠습니까? 오늘날 교회들이 이런 모습이 있지 않도록. 그런데 어제 우리가 말씀한 것처럼 무너지지 않도록 하라. 무너지는 다윗을 통해서 나를 봐라. 나도 무너질 수가 있다 하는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 그레데 교회를 봐라. 그레데 교회가 어찌 이렇게 교회가 이럴 수가 있느냐 얘기하지 말고 나도 그럴 수 있다. 우리 교회도 이럴 수 있다 하는 것을 거울로 삼고 잘 봐라 이거예요. 다시 봅니다. 왜 그레데에 이제 너를 남겨놨느냐? 이 불순종하는 교인들, 헛된 말을 하는 교인들, 속이는 자가 있는 교인들, 더러운 이득을 취하는 교인들, 가정을 온통 무너뜨리기 위해서 잘못 가르치는 교인들, 이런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이런 자들을 잘 이제 세우고 필요 없는 것은 막고 이제 교회를 이끌어 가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이 그레데에 디도를 남겨놓은 이유가 뭐냐 하면은 아까 5절 후반절에 뭐라 했어요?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그랬어요. 각 성의 장로들을 좀 세워라 하는 거예요. 이 장로라는 것은 오늘날 같은 그런 장로가 아니라 이제 교회에서 목사는 말씀을 가르치고 장로들은 교회 일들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다 목사와 장로를 합해서 말씀도 가르치고 교회 일도 하고 교인들도 잘못했으면 꾸지람을 주고 이렇게 교회를 함께 세워나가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장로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디도 혼자서 이 그 그레데 섬에 여기저기, 제주도 여러분 작은 땅이 아니잖아요. 거기를 뭐 한 바퀴 돌려면 엄청난 시간, 여기저기 교회가 있다면 한 번 순회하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거의 4배 반이라고 그랬으니까 그거를 너 혼자 감당하려고 하지 말고 장로들을 세워서 여기저기에다가 교회를 맡겨. 그래서 교회들을 돌보게 해. 너 혼자 하다가는 지치고 넘어지고 나중에는 이제 뭐 쓰러지기까지 할 거니까 그러지 말고 장로들을 잘 세워서 교회를 함께 세워나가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장로를 세울 때는 어떤 자들을 세워야 될 것인가 하는 거죠. 자, 6절부터 한번 봅시다. 6절 시작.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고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니라 그랬어요. 책망, 한 가정의 남편, 방탕, 불순종, 이건 안 된다. 믿는 자녀를 두어야 된다고 했어요. 또 7절 봅시다. 시작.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않고 급히 분내지 않고 술을 즐기지 않고 구타하지 않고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자, 여기에서는 아니하면 아니하면 이런 사람은 안 돼, 이런 사람은 안 돼, 이런 사람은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하고 안 되는 것들을 쭉 해놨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해야 돼 하면서 하는 것이 8절 9절 말씀이에요. 8절 9절 시작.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런 것들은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라. 그래서 나그네 대접해라, 선행하는 것을 좋아해라, 신중하라, 의로하라, 거룩해라, 절제해라 하는 것들. 그래서 교회 장로를 세울 때는 이렇게 신중하게 여러 가지 이렇게 보고 세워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다면 9절 말씀, 9절 보면 한번 봅시다. 시작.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말씀을 먼저 그대로 본인이 지켜야 돼. 그리고 잘 권면해야 돼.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으면 잘 바른 권면을 해. 또 거짓으로 하고 잘못되고 거슬러 하는 사람들은 책망을 해. 책망. 근데 장로가 자기도 잘못된 사람이 어떻게 남을 책망하겠어요? 그러니까 남을 책망하려면 그만큼 바로 서야 되는 거예요. 내가 바로 서야 잘못된 사람을 책망할 수 있어. 그러니까 책망할 정도 되는 사람을 세워서 바로 교회를 세워가도록 해라 하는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바로 세우는 것, 장로를 바로 세우는 것, 이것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이죠. 그것이 교회를 건강하게 하는 거예요. 건강한 교회는 사람이 바로 세워져야 돼요. 장로가 바로 세워져야 돼요. 그래야 건강한 교회가 되지, 그렇지 않으면 흔들흔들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13절 말씀, 이제 말씀 보고 정리하면 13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레데인 이제 거짓말하고 악한 짐승, 배만 위하는 짐승들 같은 사람들을 온전하게 꾸짖어. 그리고 믿음 위에 바로 설 수 있도록 해. 교인들인데도 아직 그런 흉내를 내는 사람이 있어? 온전히 꾸짖어 하는 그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6절, 15절, 16절 다 같이 읽고 마칩시다. 15, 16 시작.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아멘. 깨끗한 자, 깨끗한 자들을 교회에서 자꾸 이루어가야 돼. 교회를 세워가려면 교회 사람들이 깨끗해야 되고 장로들이 깨끗해야 돼. 그런데 그렇지 않고 하나님을 시인하지만 행위가 이제 부정하면, 행위가 부인하면 이 사람은 가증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런 가증한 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를 스스로 잘 지켜야 돼 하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모습인가? 깨끗한 자로서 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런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그런 기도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 함께 세워져가는 교회, 은혜 있는 그런 교회, 교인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